아, 맞다. 야, 썰 하나 풀면은 뭐 뭐가 있었는 줄 알아? 그 내 유튜브에다가 유튜브에다 그거 올렸잖아. 그 뭐지? 팔월에 결혼합니다 올렸잖아. 그래가지고 애들이 와서 막 형 결혼해? 그래서 내가 하도 영상 끝까지 안 보고 자꾸 질문해가지고 짜증나서 아, 이 새끼 영상을 끝까지 보고 와. 막 계속 짜증냈단 말이야. 그러고 이제 며칠 지났어. 근데 갑자기 집에서 전화 온 거야. 그래가지고 엄마가 전화 와가지고 그래서 여보세요 했더니 아들 결혼해? <laughs> 그러는 거야 나한테. 그래서 에? 내가 무슨 결혼을 해? <laughs> 그랬더니 아니 형이 내 친형이 있거든. 형이 유튜브를 보더니 너 결혼한다고 소식 올려놨다고 하던데? <laughs> 형도 유튜브 보고 팔월에 결혼한다는 거 보고 나 결혼한다고 엄마한테 얘기한 거야. 근데 졸라 웃겨가지고 아니 무슨 내가 그래서 형이랑 통화해서 그랬어. 아니 영상 똑바로 보고 얘기하라고 만우절 때는 올려, 올린 거잖아 했더니 아 만우절이구나 <laughs> 그러더라고. 아 나 진짜 웃겨가지고 나는 가족은 가족은 속을 거라 생각이 못, 생각 못했거든. 근데 그거 다 속을 줄 몰랐어. 그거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그거 팔월에 결혼합니다 올린 거고 만우절로 올린 거예요. 그걸로 자꾸 오해하시고 그 데, 댓글에다가 어 너무너무 축하합니다, 결혼 축하드려요 이런 거 저기 마음 아파요. 그렇죠.